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왜 근본적으로 잘 낫지 않을까요? 또 시간이 지나면 왜 다시 재발할까요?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히 약물의 정보만을 전달하는 채널이 아니라 실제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순차적으로 발병을 했고 이천팔 년도에 이 병이 낫기까지 현대의학의 약물치료, 또 한의학적인 치료, 민간치료, 약물치료인 신경안정제, 항우울증제, 수면제를 수없이 먹었습니다만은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지금 현재 광주 하나통합원에 있는 전홍 박사님을 만나면서 그 자리에서 이 약물치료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 보완의학적인 측면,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이 프로그램을 만나면서 나는 자율신경계의 흥분을 증상을 치료하지 않고 근본 리듬을 찾아서 본래의 모양으로 돌아가는 이 치료를 받고 난 뒤에 깨끗이 한 달 만에 완치가 되었고 재발 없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구십칠 년도에 병이 발병했고 십 년 동안에 약물 치료를 경험했고 한 달 만에 완치가 됐고 재발 없이 살아가는 검증된 사람이 안내하는 생활 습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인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왜 근본적으로 잘 낫지 않을까요? 또 시간이 지나면 왜 다시 재발할까요? 내가 십 년 동안에 반복했던 이 병이 왜 그런 쳇바퀴를 돌 수밖에 없었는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의 답은 치료가 어디를 겨누고 있느냐의 차이에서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의 대부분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이나 노르아드레날린, 가바와 같은 이런 약물의 농도를 조절해 가지고 증상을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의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증상이 심할 때 빠르게 불안을 완화해주는 아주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황 발작이나 극심한 불안, 불면 시에 이런 응급적인 상황에서 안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의 기능이 무너질 때 단기적으로 든든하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약물 치료의 근본적인 한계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경이 왜 이렇게 흥분되는가에 대한 원인에 대한 근본적인 접근을 하지 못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나 장내 환경, 염증이나 영양의 불균형이 지속된다면 재발이 잦아진다. 저는 이것 때문에 십 년 동안의 항우울증제, 신경안정제, 수면제를 먹었다 끊었다를 반복하고 발목이 잡혔던 게 이런 것들이 근본적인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계속 재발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약물을 장기적으로 복용할 때는 내성이나 의존성이나 부작용의 위험이 항상 우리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약을 끊는 순간에 다시 증상이 올라온다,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런 약물 치료의 한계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반해서 생활 습관 개선 프로그램이 아주 강력한 이유는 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의 염증이나 또 면역, 호르몬, 자율신경계 전체를 조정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우민 박사님의 생명 리셋이나 비우고 낮추면 반드시 낫는다, 이런 책들을 읽어보면 우울이나 불안이나 공황이나 불면이나 이런 환자들에게 생체식이나 또 절식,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 뜻밖의 극적인 변화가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의 건드리는 핵심 네 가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을 바꾸게 되면 첫 번, 첫 번째로 장내 독소가 감소되면서 염증이 낮아지고 그러면서 뇌가 아주 차분해지는 것을 누구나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회복되면서 교감신경의 과흥분이 진정되면서 근본적으로 몸의 환경이 바뀌어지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혈당이나 호르몬의 변동이 안정되면서 불안감이 아주 감소를 하게 될 것이고, 네 번째로 세포 단위의 회복, 오토파지나 자가포식에 의해서 피로나 무기력이 회복되면서 이런 생활 습관 개선 프로그램이 건드리는 핵심 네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치유의 장점이라 할까요? 아주 특별한 좋은 점이 있는데 이것은 재발률이 낮다. 저는 이천팔 년도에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낫고 난 뒤에 한 번도 재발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여러분 앞에 이런 요법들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몸 자체가 안정된 구조로 바뀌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약 없이도 수면이나 불안이나 우울이 자연스럽게 서서히 감소하는 것을 여러분 느낄 수가 있을 것이고, 또 이런, 이런 요법의 장점들은 어떤 한 부분, 뇌만 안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위장이나 피부나 면역이나 호르몬까지 몸 전체가 전반적으로 내가 건강해진다, 이런 것을 누구나 이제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삶의 질이 크게 향, 향상될 것이다. 병이 걸리기 전보다 훨씬 더 내가 건강해져 있다. 제가 이제 그렇게 느꼈으니까요. 그리고 내 스스로가 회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 자기 조절 능력이 크게 좋아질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즉 쉽게 말해서 약물 치료는 불난 집에 물 뿌리기라고 할까요? 불씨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 그러나 생활습관 프로그램은 불이 나지 않는 집의 구조로 바뀌는 상태라 할까요? 약은 신경계의 흥분을 억누르는 것이라면 이런 생활 습관을 개선하게 되면 신경계가 더 이상 흥분하지 않도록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차이가 완치에 가까운 회복력을 만들어낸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계속되는 영상은 다음 영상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